6월 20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기 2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역대기서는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에 나오는 다윗의 부정적인 면은 빼놓고 긍정적인 면을 많이 부각시킵니다. 왜냐하면 역대기 저자는 포로에서 귀환한 독자들에게 메시아에 대한 희망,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인내하게 하기 위하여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다윗의 실수가 전혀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언약궤를 옮기는데 수레에 옮기는 실수를 범함으로 웃사가 죽게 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오늘도 다윗의 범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21장 1절입니다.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라고 합니다. 오늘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이 이유를 설명하기를 사단이 그를 충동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주의할 것은요, 인구조사 자체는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이전에도 인구조사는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두 번이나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가용 가능한 병력을 계수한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구조사는 왜 문제가 됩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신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명하지 않은 것을 했다라는 것이요, 근본적인 실패입니다. 다윗이 웃사와의 전쟁을 실패한 뒤에 철저하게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질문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것이, 하나님, 전쟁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습니까? 지금 전쟁하는 것이 맞습니까? 이 일을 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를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요, 전쟁터에서 다윗이 했던 행동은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사단의 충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윗의 인구조사 명령은요, 사실 내용으로 들어가면 자기 자신의 실력, 자신의 능력, 자신이 어떤 왕인지를 보여주고 증명하려고 하는 교만에서 나온 결정이었다라는 거예요. 18장에서 20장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이요, 전쟁에서 가는 곳마다 승리합니다. 그런데 그 승리하는 이유를요, 역대기 저자가 무엇이라고 밝힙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거죠. 전쟁은 사람의 숫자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도요, 무기로 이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실력으로 이기지 않았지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다라는 겁니다. 그 어릴 때부터 그것을 경험했고 나가서 싸우는 수많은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구나라는 경험을 다윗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였기에 솔직히 군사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숫자를 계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는 게 필요한 거예요. 이 다윗의 마음을 간파하고요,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요, 다윗에게 직언을 합니다. 범죄하고 있다고 해요. 범죄하는 일을 멈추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듣지 못했어요. 자기의 고집대로 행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 교만입니다. 사단이 다윗에게요, 교만함을 충동한 거예요. 그러자 다윗이 기어코 자신을 증명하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자 인구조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하와에게 이 열매를 먹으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했던 사단입니다. 사단은요, 인류의 처음부터 끊임없이 우리를 교만으로 넘어뜨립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 이기게 하시는데 내가 전쟁에서 이긴 것처럼, 내 힘으로 이긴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반복됩니다. 간혹요, 이런 질문을 받게 될 때가 있어요. 크리스찬들은 좋은 차를 사고 좋은 집에 살면 안 되냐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큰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는 게 나쁜 것이 아니에요. 죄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누구의 충동을 받아 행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과시하기 위해서, 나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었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기보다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하고 나의 능력을 드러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행동 자체가 아닙니다. 인구조사 자체가 틀렸다가 아니라 인구조사를 왜 했냐라는 거예요. 다윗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인구조사를 하는 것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나를 증명하려고, 나를 드러내려고 한다면 이것은 온전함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했던 다윗도요, 결국 교만함에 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매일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주기도문에도 이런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매일같이 우리는요, 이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고, 이 교만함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요, 우리 인간을요, 호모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이것이요, 생각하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세상의 다른 피조물보다 인간이 구별되는 가장 결정적인 특징은요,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장 많이 하는 게 생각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이 생각이요, 영적인 전쟁터라는 겁니다. 사단은요, 이 생각을 공격 대상으로 삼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이 생각을 지배하려고 사단은 힘을 씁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사단에게 생각을 결국에 지배당했고 결국 실패했습니다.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단의 전략은 그의 생각을 당신의 마음속에 심어두고 그것이 마치 당신 안에서 생겨난 것이냐 믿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해요. 다윗도요, 이 인구조사라는 생각이요, 자신의 생각인 줄 알았어요.
사단은요, 지금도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끊임없이 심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깨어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 생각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이 생각이 하나님의 뜻인지 질문해야 하는 겁니다. 혹시 사단이 내 안에 이 생각을 넣어둔 것은 아닐까? 우리는 점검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뜻에 합한 생각을 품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단도 악한 생각을 넣지만 하나님도 하나님 뜻에 맞는 생각을 우리에게 집어넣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요, 우리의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을요, 점검해야 합니다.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걸러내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을 깨닫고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도 넘어졌습니다. 한 번의 실패를 했고요. 두 번의 실패도 합니다. 깨닫고 회개하지만 또 넘어졌던 것이 다윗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매번 넘어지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러나 또 넘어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럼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넣어두는 생각들을 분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에 있는 욕망과 싸워 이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잘 듣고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태국한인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교만에 빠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